이천이십육 년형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헬리콥터는 미 육군의 대표적인 다목적 헬리콥터로 오랜 역사와 함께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왔다. 최신형 이천이십육 모델은 이전 버전의 성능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전과 다양한 임무 환경에 맞춰 더욱 정밀하고 강력하게 진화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다. 이 헬리콥터는 수송, 지원, 전투, 구조 등 다양한 목적에 활용되며 그만큼의 신뢰성과 내구성을 갖추고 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업그레이드된 엔진 성능이다. 이천이십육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는 향상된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더 높은 출력과 연비 효율을 자랑한다. 특히 티 구공일 엔진은 이전 모델 대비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향상된 출력으로 더 무거운 화물 수송과 고지대 작전에서의 안정성을 보장해준다. 이는 산악지역, 고온지대, 고습도 환경 등 다양한 조건에서 강한 퍼포먼스를 발휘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비행 제어 시스템은 완전 디지털화되어 더욱 정밀한 조종이 가능해졌다. 첨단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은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위험 요소를 자동으로 조정함으로써 안정적인 비행 환경을 제공한다. 또한 이 시스템은 지피에스 기반 항법 장치와 연동되어 험난한 환경에서도 정확한 경로 비행이 가능하게 하며 야간 작전과 악천후 상황에서도 뛰어난 운용성을 보장한다. 기체 구조 또한 한층 향상되었다. 이천이십육 년형 블랙호크는 복합 소재와 고강도 알루미늄 소재를 적용해 무게는 줄이면서도 강성을 높이는 데 성공했다. 이는 연료 효율 향상과 함께 수명 연장에도 도움이 되며 유지보수 비용도 줄여준다. 탑승 공간은 여전히 넉넉하며 열한 명 이상의 병력 수송이 가능하고 필요시 medevac 장비를 장착하여 의료 후송 임무도 수행할 수 있다. 후방 화물 도어와 슬라이딩 도어는 빠른 승하차를 가능하게 하며 외부 하중을 이용한 대형 장비 수송도 지원한다. 방어능력 측면에서도 대폭 강화된 모습이다. 새로운 이천이십육형 유에이치 육십은 향상된 전자전 시스템과 아이알 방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미사일 위협에도 더 잘 대응할 수 있다. 특히 디아이알씨엠, 지향성 적외선 대응 시스템, 이 기본 장착되어 적의 적외선 유도 무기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다. 여기에 더해 복수의 기총 포지션과 rotable 무기 장착 능력을 통해 화력 지원도 가능하며 정찰 또는 특수작전용으로 개조가 가능해 다목적 전술기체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다. 항공전자 장비 또한 눈에 띄게 발전했다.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에이치엠디는 조종사에게 실시간으로 전장 정보를 제공하며 다기능 디스플레이 패널은 센서 정보, 무장 상태, 항법 정보 등을 동시에 제공해 빠른 판단과 조작을 가능하게 한다.
최신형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가 통합되어 전방위 감시가 가능하며 상황 인식 능력 또한 대폭 향상되었다. 무장 구성도 임무에 따라 다양하게 조정 가능하다. 기체 측면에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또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을 장착할 수 있고 필요시 로켓포드, 헬파이어 미사일 등도 장착 가능하다. 이러한 무장은 유에이치 육십을 단순한 수송기체가 아니라 전술 공격 플랫폼으로도 운용할 수 있게 해준다. 특히 특수작전부대와의 협동 임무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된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는 전작들의 경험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대전 양상에 맞게 기술적으로 매우 정밀하게 진화한 헬리콥터다. 빠른 배치 능력, 다양한 무장 조합, 향상된 생존성과 정밀 비행 능력은 전세계 군사작전 환경에서 이 헬리콥터의 중요성을 계속 높여줄 것으로 보인다. 동맹국과의 공동작전 수행 시에도 이 기체의 신뢰성과 범용성은 큰 자산으로 작용한다. 앞으로 블랙호크의 진화는 끝나지 않을 것이다. 무인 기술, 에이아이 기반 조종 지원 시스템, 더욱 향상된 방어 시스템 등이 추가되면서 유에이치 육십의 계보는 계속 이어질 전망이다. 이처럼 전통과 미래 기술이 만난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는 오늘날 가장 상징적인 전술 헬리콥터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군용 장비 리뷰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Car MVP, 다양한 밀리터리 기술과 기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며 여러분과 함께 최신 트렌드를 공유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유튜브 제목 제안, 한국어 이천이십육 블랙호크 헬리콥터 리뷰 성능 완전 분석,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최신형의 모든 것, 전설의 헬리콥터 블랙호크 이천이십육 모델 리뷰, 미국 육군의 심장 이천이십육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실전에서 진화한 이천이십육 블랙호크 완벽 해부, 짧은 설명, 이천이십육 년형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헬리콥터의 스펙, 성능, 기술 업그레이드를 상세하게 리뷰합니다. 전설의 기체가 어떻게 현대전에서 다시 태어났는지 알아보세요. 해시태그 샵 블랙호크 샵 유에이치 육십 샵 헬리콥터 리뷰 샵 군사장비 샵 이공이육 헬기 샵 밀리터리 샵 Car MVP 샵 항공기술. 키워드 블랙호크 이천이십육 유에이치 육십 군용 헬리콥터 헬기 리뷰 최신 헬리콥터 항공 리뷰 밀리터리 기술 미 육군 헬기 전술 헬리콥터 Car MVP.